예약이 있어가지고
아,
나 이거 진짜 개웃겼는데, 얘들아.
월요일이면 곧.
여보세요?
어디서 감히.
비몽님 들리세요?
뭐야? 네.
<laughs> 아, 비몽님, 아이고 주무시는 중에 죄송합니다.
How dare you, 렌.
방금 일어났어요.
아이고, 야, 아, 이게 잠결이시네. 아이고, 제가 근데 새벽까지 연습하시는 것도 봤어요, 또.
<laughs> 렌트님 왜요?
네. 근데 그 지금 저 바- 방송 중인데
네.
지금 그 춘식이랑 지금 연습을 좀 오래까지 하시더라고요. 지금 보는데.
네, 나는 치현님도 왔어요.
아, 치현님도 계셨는데 제가 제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 아니죠, 비몽님.
네. 렌트님 저 좋아하세요?
<laughs> 그 저게 왜 궁금하지? 아니,
비몽님.
네.
아니 뭐 그렇게까지 관심을 왜 갖지?
아, 이거 아카이브 사람들 무섭네, 이거.
이런 느낌이죠. 음.
렌트님 좋아하면 진짜 말을 하지. 렌트님도 연수에 껴줄 수 있는데.
아이, 저는 저는 이미 춘식이라는 사람 앞에 한없이 그 긴 길고 큰 장벽 앞에 가로막혀 버렸습니다. 비몽님.
<laughs>
야, 말씀하시죠.
<laughs> 어, 얼탱이.
그래도 진짜 비몽님 그런 그런 거라고 말씀을 그 언저리 좀 주시면은 제가 그러면은 아, 그러 그러시구나 하면서 이제 했을 텐데.
렌트님, 저 렌트님 더 좋아해요.
네네네. 어, 진짜 무섭다.
지난번에 한결이가 렌트님 배그에서 그렇게 집착하고 난 이후로 저도 사실 똑같은 매력을 느꼈어요, 렌트님.
야, 일어나자마자 이 정도의 상컨을?
여러분 쪽지 부탁드립니다.
네, 결이가 더 좋아하는 것, 동생이 좋아하는 남자를 차마,
예. 헛소리로 전화하지 말라고 쪽지 한 번. <laughs> 아니 장난이야 장난이야.
동생이 좋아하는 남자를 차마 내가 말할 수 없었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 자리를 빌려서 말할게요, 렌트님.
야,
저 렌트님 좋아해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이제 친구의 친구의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여자를 함부로 제가 고백을 할 수 없기 때문에요.
나, 나. 돌격해.
죄송합니다. 춘식.
하지 마.
춘식님이란 벽 앞에 가로막혀 버리고 말았네요.
렌트님, 춘식님은 어제가 무슨 요일이었지?
네네네.
아,
<laughs>
어제 그죠, 이제 오늘이죠.
오늘이구나. 이렇게 목요일에 만나는 남자거든요.
목요일이죠. 네네.
목요일에 만나는 남자 해주실래요?
아,
예.
아, 목요 남친이군요.
지금 월, 토일, 네, 월, 화, 수, 토일 지금 비어있거든요.
네네. 아, 월, 화, 수, 토, 일. 그럼 금요일은 누구예요?
<laughs> 그대 고단시요.
어, 어, 아, 그렇구나.
아 다음 주 근데 수요일에 만나거든요 단신님.
아, 일주일 단위로 그렇겠구나.
예.
음.
어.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 단신님을.
아, 제가 그 주말은 조금
네.
아, 네네네.
가끔씩 한 번씩 예약이 있어가지고 월요일이면 고정으로 만날 수 있는데 월요일날 만날까요, 우리?
아, 무슨 피티 약속 잡듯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laughs>
어, 어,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동생 남자니까 제가 무대에서 한 일요일도 괜찮아요, 저는 근데.
음, 어, 비- 아, 진짜 비몽님 진짜 콘서트 여신다고 얘기 들었어요.
신규 특별 전형으로다가 어때요?
제가 너무.
심지어 콘서트도 못 온대. <laughs> 레전드야. 아, 렌트님도 근데 좀 장난감 가능할 것 같아, 얘들아. 어. 제가 강약약강이잖아요, 여러분. 음.